숫자 따라 움직여요. 뽀로로가 불러주는 숫자를 선택해서 크롱을 이동시켜주세요.
어떤 게임을 할까? 어려워요. 일, 이, 내가 불러주는 숫자대로 따라와봐.
건너뛰기.
팔, 구. 아니야. 다시 생각해봐. 십, 일. 아니야. 다시 생각해봐. 삼, 육, 사, 이. 아니야. 다시 생각해봐. 칠, 오. 잘했어, 크롱. 크롱크롱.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건너뛰기.
내가 불러주는 숫자대로 따라와봐. 육. 아니야. 다시 생각해봐. 이, 칠. 아니야. 다시 생각해봐. 일, 오, 팔, 사. 아니야. 다시 생각해봐. 아니야. 다시 생각해봐. 삼, 구, 십. 잘했어, 크롱. 크롱크롱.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건너뛰기.
내가 불러주는 숫자대로 따라와봐. 이. 아니야. 다시 생각해봐. 오. 아니야. 다시 생각해봐. 일, 사, 팔. 아니야. 다시 생각해봐. 칠, 십, 삼. 아니야. 다시 생각해봐. 구, 육. 잘했어, 크롱. 크롱크롱. 크롱크롱.